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상호관세 유예 기간을 내달 1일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은 7일 브리핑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관세 유예를 8월 1일까지 연장하는 행정명령을 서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은 한국 등 57개 경제주체를 대상으로 상호관세를 책정했지만 지난 4월 90일간 유예한 바 있습니다.
I see you central casting, beautiful people.
이번 조치로 각국은 추가 협상 시간을 3주 이상 더 확보하게 됐습니다.
The heads of these countries get up, and the love and the passion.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과 일본 정상에게 보낸 서한에서 양국 모두 25%의 상호관세율을 8월 1일부터 적용한다고 밝혔고 해당 서한을 트루스 소셜에 공개했습니다. 추가로 12개국에도 관련 서한이 발송될 예정입니다. 12.3 비상계엄 사건을 수사 중인 내란 특검팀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유권재단 추천과 특감 임명과 이런 것으로.
하지만 외환 혐의는 이번 영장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특검팀은 직권남용, 허위공문서 작성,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 등 혐의를 적용했고 외환 혐의는 수사가 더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군사기밀 노출 우려도 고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검팀은 윤 전 대통령이 북한 무인기를 이용해 대남 도발을 유도했는지 조사 중이며 현역 장교 녹취록 등 관련 증거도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윤 전 대통령의 영장심사는 9일 오후 2시 15분에 열릴 예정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은 가운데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체감온도 35도 안팎의 무더위가 이어지며 서쪽 지역과 제주도는 열대야도 나타나겠습니다. 오후부터 밤사이 수도권과 내륙 곳곳에는 돌풍과 천둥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예상되며 예상 강수량은 5에서 40mm입니다. 미세먼지는 인천이 나쁨, 그 외 지역은 좋음에서 보통 수준으로 전망됐고 일부 수도권은 오전까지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대체로 낮게 일겠습니다.